콜라! 인싸초딩TV 필반입니다. 싸초들, 오늘은 피구 경기 시작하자마자 초반에 4명은 잡고 시작할 수 있는 공격 전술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알고 나면 정말 간단한 전술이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고 반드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피구를 하게 되면 흔히 직선으로 패스를 주고받다가 공격을 하는 전술을 많이 사용합니다. 단순하고 기본기에 충실한 공격 전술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수비하는 선수들도 아주 단순하게 공을 피해 움직이면 됩니다.
자, 주문진, 주문진, 주문진. 로스트 볼. 지금 겹치면서 지금 부산 삼북초. 자, 대전 삼북, 군산 삼북초, 삼북초. 자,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외야의 사이드입니다. 공을 사이드로 돌리면 직선으로 공을 피해 움직이던 선수들은 공을 피해 곡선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직선으로 움직일 때보다 멀리 도망가기가 매우 힘듭니다. 당연히 공격의 성공률도 높아집니다.
진짜 눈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저런 공을 잡다니. 부산오션초. 지금 약간 이거, 그렇죠, 그렇죠.
외야수는 공을 들고 사이드로 달려줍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수비수는 곡선으로 이동해야 돼서 멀리 달아나지 못합니다. 가까이 있는 선수는 타깃이 됩니다. 비록 공격에는 실패했지만 좋은 시도입니다. 여기서 내야에 있던 선수들은 내야의 코너로 이동해줍니다. 혹시 수비가 공을 피하더라도 공을 소유하기 위함입니다. 곡선으로 이동해야 되다 보니 수비수들의 대열도 깨지고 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비수들이 몰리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네요. 수비수가 멀리 도망가지 못합니다. 이번에도 수비수가 멀리 도망가지 못했습니다. 사이드로 가는 도중에 기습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외야수는 패스를 한 후 사이드로 달립니다. 이미 사이드에 외야수가 있다면 갈 필요가 없습니다. 영상에서는 외야수가 자신이 해결하고자 사이드로 달렸습니다. 수비수들은 공을 바라봐야 하기 때문에 외야수의 움직임을 신경 쓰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이때 내야수는 사이드로 간 공격수에게 패스합니다. 그럼 공을 받은 공격수는 가장 가까이 있는 선수를 타겟팅해서 공격을 합니다. 내야에서 시작하자마자 외야수가 사이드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내야수가 패스를 할 때 시선을 정면에 고정하고 사이드로 패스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수비수는 시선을 보고 외야수가 자신의 등 뒤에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게 되는데 갑자기 외야수가 사이드에서 나타나게 되면 공격 성공률은 더욱더 높아집니다. 사이드에서 사인을 보내고 있네요. 줄이 흐트러지고 시야가 가리면서 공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직선 패스를 주고받다가 갑자기 사이드 패스를 합니다. 수비수가 뭉쳐버렸네요. 급하게 도망치느라 수비 자세를 제대로 잡지 못했습니다. 사이드를 여러 번 사용하면 어떨까요? 외야수가 사이드로 달립니다. 혹은 사이드로 패스를 해도 좋습니다. 외야수는 다시 내야에게 패스를 합니다. 사이드 패스가 두 번 이루어진 셈입니다. 수비수는 많이 지쳐있고 멀리 달아나지 못합니다. 다시 사이드 패스를 해서 외야수가 마무리 짓습니다. 사이드 패스, 직선 패스, 사이드 패스. 정확한 사이드 패스가 여러 번 나오는데요. 수비수들의 반응 속도가 빨라 공격은 실패합니다. 아, 이번에도 수비의 반응 속도가 엄청나네요. 사이드 패스하고 네, 드디어 공격에 성공하네요. 어떤가요? 단순히 중앙에서 패스와 공격을 하는 것보다 공을 사이드로 보내니까 공의 흐름이 다양해지고 상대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당연히 공격의 효율성도 좋아졌겠죠? 싸초들도 창의적인 패스로 다양한 공격을 활용해보세요. 창의적인 플레이, 그것이 바로 인싸의 길. 폴라!